한국도로공사 이효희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사 연승 팀 간의 맞대결로 많은 기대를 모았던 오늘 경기 도로공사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네, 선수들이 꼭 이기고자 하는 마음이 컸기 때문에 오늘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고 너무 기쁜 것 같아요.
네, 오늘 첫 세트를 좀 어렵게 가져갔다면 이 세트에서는 공격 성공률이 두 배 가까이 오르면서 손쉽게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 어떤 점이 좀 달랐을까요?
첫 세트도 저희가 저희 범실로 많이 점수를 뺏겼기 때문에 두 번째 세트에는 그것만 좀 신경 쓰자 해서 두 번째 세트에 범실 없이 과감하게 때렸던 게 주요했던 것 같아요.
네, 기업은행이 중요한 순간에 데스티니 위주로 공을 좀 몰아줬다면 도로공사에서는 니콜 선수뿐만 아니라 좀 국내 선수들에게 다양하게 공을 몰아준 점이 좀 인상 깊었거든요.
네, 니콜 선수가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상대방에서 분명히 니콜 선수를 마크할 걸 알았고 또 저희 나머지 공격 선수들이 워낙 좋기 때문에 제가 편하게 올릴 수 있는 것 같아요.
네, 파죽지세의 오 연승입니다. 분위기를 확실히 타고 있는 도로공사인데요. 다음 경기, 경기를 좀 덜 치른 현대건설을 만나기 때문에 결코 방심할 수 없습니다. 치열한 경기가 예상이 되는데 다음 경기 어떻게 준비하실 건가요?
저희는 매 경기 뭐 쉬운 팀이 있다 생각 안 하고 저희가 최선을 다하고 상대보다 더 열심히 해야지만 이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음 경기 역시 현대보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도로공사 이효희 선수 만나봤습니다.